네, 안녕하세요. 빅데이터 전문가 박준남입니다. 오늘 조정에 어, 언제까지 갈 거냐, 그거에 대해서 좀 시장 정리와 조정이 뭐, 예, 더 갈 거냐, 마지막이냐, 그 부분을 제가 아, 유튜브에다가 앞전 또, 어, 컨텐츠 올려드렸고요. 동영상으로 올려드렸고, 오늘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에서 한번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시장 조정 가운데 아주 핫 종목이죠. 예, 오늘 뭐 크게 상승을 하면서 보시면 되겠지만, 저는 이제 이 종목을 오늘 들어가신 분들도 있고 수익이 꽤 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걸 한번 좀 브리핑을 한번 해보자면 상당히 의미 있는 합병입니다. 원래, 원래 계열사를 분리해서, 예, 인적, 인적 분할, 물적 분할을 합니다. 이게 간단히 뭐냐면 회사를 쪼개서, 어, 상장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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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를 쪼개서 그냥 더 해먹는 거다, 그냥. 그죠? 회사를 쪼개서 그냥. 쪼개서 다시 부풀리기. 그죠? 왜냐면 상장 한 개를 가지고 쪼개서 두 개를 만드는 거예요. 갑니다. 그럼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은 거죠. 회사는 좋은 거죠. 왜? 시총도 늘어나고 회사가 늘어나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거죠. 그죠? 좋은 회사를 가지고 있다가 하나를 일적 분할이나 인적 분할이든 물적 분할을 해버리면 쪼개져 버린 거잖아요. 그죠? 좋은 게 가지고 나가버립니다. 회사에서 좋은, 좋은 회사에서, 예, 알맹이가 빠져나가는 거다. 그래서 안 좋은 겁니다. 만약에 회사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데 일적 분할이나 물적 분할한다. 그럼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건 안 좋은 거예요. 그럼 반대로 이건 뭡니까? 합병한다고 하잖아요. 그죠? 합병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뭡니까? 시너지가 나겠죠. 네. 당연히 뭡니까? 매출 늘어나겠죠. 당연히 기술력이 있는 회사라면 기술력이 도약이 되겠죠. 네. 어떻습니까? 기술력도 늘어나고, 그리고 경쟁력도 좋아지겠죠. 그죠? 여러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지금 현대건설기계로 이제 새롭게 출발을 할 모양이에요. 에이치디 현설, 현대건설기계와 에이치디 현대인프라. 한마디로 현대건설기계는 건설 장비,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는 부품이나 알앤디 쪽. 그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물과 물고기가 만나는 거다. 음. 그럼 어떤 장점이 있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병하면.
아마 이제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일월 일일부로 건설기계 아마 세계, 건설기계 아마 세계 한 십 위? 예. 십 대 기업으로, 십 대 기업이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합병을 한 거겠죠. 예. 그리고 지금 현대, 현재 보시게 되면, 현재 지금 매출이 한 팔조 원 정도 되죠. 팔조 원대 기업인데, 어, 보시게 되면 팔조 원 정도인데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당연히 매출이 목표를 더 커야지. 이천삼십 년까지는 현재 십사 점 팔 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그러니까 두 배 정도, 두 배에 두 배 정도 가까운 매출을 두 회사가 합치면 시너지가 확실히 나는 모양이에요. 근데 왜 지금 현대 인프라코어는 많이 안 가고 현대 건설기계가 가느냐? 당연하죠. 어떤 게 더 가치 있느냐? 현대건설, 이름도 현대건설기계로 바뀝니다. 그죠? 에이치디, 현, 에이치디 건설기계로 바뀌어요. 현대 빠지고요. 인프라코어도 빠지고. 이렇게 건설기계 쪽으로가 더 가치가 있다는 게 딱 이름으로 더 보이죠. 이름은 에이치디 현대, 현대가 아니라 건설기계로, 어, 새 출발을 합니다. 여기서 보면 인프라, 인프라코어, 인프라코어 보통주, 아, 한 주당 건설기계가 몇이냐면 영 점 일육이입니다. 건설기계 영 점 일육이 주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인프라코어 한 대당 건설기계가 영 점 일육이 주니까 건설기계가 거의 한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열 배 정도 가치가 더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히 현대 건설기계가 더 가는 거죠. 두 회사로 보면 너는 하나 줄 테니까 열 개, 열 개로 보면 나는 하나만 된다. 이게 두 개 같은 거예요. 인프라코어 열 주하고 건설기계 한 주하고 같은 겁니다. 이게 당연히 더 가는 거죠. 현대건설기계가 가치가 있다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현대건설기계 쪽과 인프라코어 합병 안건이 이미 의결이 됐습니다. 두 회사, 두 회사 합병 안건이 예, 결정이 됐다. 의결이 됐다. 그리고 이 부분이 또 뭐냐면 이제 시장에서 아주 그냥 공략을 하려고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시장에 대한 또 불확실성, 불확실성도 있죠. 그죠? 매출 구조나 경쟁력이나 그런 부분과 경쟁, 경쟁이 또 심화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경쟁 부분을 위한 극복하는 방안도 있지 않을까 그래 말씀드리고, 아까 제가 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세계 십 대 기업은 목표 말씀드리고 건설기계에서 현재 이십 대, 아니 세계 이십이 군, 세계 이십이까지는 무난하게, 어, 도약을 할 것이다, 진입을 할 것으로 이제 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양사 역량 결합에서 이천삼십 년에 매출 아까 제가 십사, 십사 점 팔 조 정도, 십오 조 정도 예상을 보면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까지는 두 회사가, 두 회사가 뭐 부품이나 연구개발, 그리고 장비, 그 여러 가지 부분이 있잖아요. 그분 일원화되다 보니까 아주 결정이나 결정 체계가 빠릅니다. 그러니까 뭔가 일을 진척하기 아주 빠르다. 얼마나 편해요. 두 회사 한 회사로 합쳐졌으니까 두 팀이. 예. 그리고 여기서 앞으로 이제 스마트 장비, 중장비니까 스마트 장비나 신기술 개발도 빨라지겠죠. 예. 바로 부품에다가 바로 장비에 적용을 해보고 테스트 해보고. 그죠? 중장비도 이제 스마트 장비 쪽으로 나가니까. 예. 그래서 아마 알앤디 쪽도 상당히, 예. 알앤디도 상당히, 음, 박차를 가하지 않을까. 상당히. 그리고 지역별 생산 체계 전문화 및 장비 풀라인업도, 장비가 풀라인업도, 어, 구축, 어, 구축이 되면서 성장을 위한, 본격적인 성장을 위한, 어, 합병이다. 이렇게, 예, 합체다. 좀 좋은 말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건설 기계에 새로운 역사를 쓰지 않을까. 아, 뭐, 건설 기계 하면 포포만 있지만 포포에 버금가지 않는, 버금가는 에이치디 건설 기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차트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 어, 현대 건설기계입니다. 예, 더 갈지 어떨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고가가 내년 일월까지니까 십만 원이죠. 예, 십만 원까지는 무난히 갈 것 같아요. 신고가, 신고가 지금 현재 일 파, 이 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도 추세매매. 삼 파죠. 여러분들 항상 추세매매 이런 구간입니다. 항상 추세매매 이런 구간. 지금은 사야 되는 구간은 아니에요. 예, 이런 구간이 팔아야 되는, 팔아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신고가 일단 십만 원까지는 신고가까지는 한번 단기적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가는 말이니까. 그죠? 가는 말이니까 추세적으로 가고 있으니까 십만 원까지는 일단 단기적으로 좀 보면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고 싶을 땐 조정 왔을 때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이고요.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 밖에 되지 않아요. 예, 아주 좋습니다. 일조 오천억 밖에 되지 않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매출 합치면 매출이 팔조 원대, 그리고 이천삼십 년 십오조 원대 하는데 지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죠. 피비알로 영 점 구입니다. 피비알. 피비알로 영 점 구니까 충분히 십만 원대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인다. 실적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현대건설기계. 크게 도약이, 실적이 크게 도약하지 못하는 거 보니까 합병을 해야 되는 게 맞네요. 지금 매출액이 삼조, 삼조 오천억인데 거의 천오백억에서 이천억대 영업이익에 머무르자, 머무르고 있네요. 영업 당기순이익도 정체되어 있는 부분은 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결정을 좀 내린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현대 인프라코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 인프라코어 보시게 되면 이제 부품에 납품하니까 사조 삼천억이에요. 사조 삼천억에다가 영업이익도 이천사백억 정도 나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시너지가 많이 날 것 같아요. 당기 순이익도. 올해 작년보다 매출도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당연히 환율 상승도 있으니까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당기순이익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실적도 상당히 좋네요. 인프라코어가 들어오는 입장에서 실적이 좋으니까. 그죠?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리 제가 말씀드렸고요. 아까 추세적으로 보시면 인프라코어 크게 바닥에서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가지고 계시면, 아, 인프라코어, 인프라코어도 같이 가겠죠. 이건 현대건설기계가 아니고 인프라코어입니다. 인프라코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추세적으로. 항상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추세, 추세, 예. 어디서 사야 되는지 보이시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은 이런 구간입니다. 하락 구간, 상승 구간, 추세. 다시 그려볼게요. 추세, 예, 추세. 추세니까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은 눈에 확 보이죠? 이런 구간입니다. 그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고 계시고, 이건 인프라코니까 이제 합병될 거니까 새로 오신 분들 조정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둘 중에 하나를 사야 된다고 하면 현대건설기계가, 건설기계가 지금 한 주당 인프라코어 한 주당 영 점 일육 주니까 현대 어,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쪽으로 좀 더 더, 어, 익사이팅이, 슈팅이 더 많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봐도 된다. 그리고 달리 가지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지 새로 하신 분들은 항상 추세매매 조정 구간에서 들어가더라도 그렇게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빅데이터 전문가 박준남이었습니다.